네, 여보세요?
네, 대전경찰서입니다. 김대전 씨 되시죠?
네, 그런데 경찰서요?
네, 김대전 씨가 준강제추행 혐의로 고소장이 접수되었습니다. 조사받으러 한번 나오셔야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전화를 받는다면 눈앞이 캄캄해지실 겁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의 피의자로 지목되었다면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펌 비케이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준강제 추행 사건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을 때 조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실제 과정을 음성으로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피의자의 첫 경찰 조사는 사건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지금 피의자는 변호사와 함께 경찰서 조사실에 앉아 있습니다. 잠시 후 담당 수사관이 들어와 조사를 시작합니다.
김대전 씨 맞으시죠? 담당 수사관 박둔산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변호사님이시고요. 지금부터 피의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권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체의 진술을 하지 않거나 개개의 질문에 대하여 진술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진술을 거부하더라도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셋째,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해했습니다.
그럼 조서 마지막에 이 내용을 고지받았다고 서명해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술거부권과 변호인 조력권의 고지입니다. 모든 피의자 신문은 이 절차로 시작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신문이 시작됩니다.
고소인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피의자와 함께 술을 마시다 만취하여 몸을 가누지 못하고 의사를 표현할 수 없는 항거불능 상태에 빠졌고 피의자가 이러한 상태를 이용하여 자신을 모텔로 데려가 추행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 인정하십니까?
바로 이 첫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준강제추행은 사람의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하여 범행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혐의를 인정하는지, 그리고 당시 고소인이 정말 항거불능 상태였는지에 대한 답변이 앞으로의 수사 방향과 변론 전략을 완전히 달라지게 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소인이 술에 취했던 것은 맞지만 몸을 못 가눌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대화도 나누었고 스킨십도 상호 동의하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고소인은 당시 필름이 끊겨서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고 진술하고 있는데 술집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피의자께서 몸을 가누지 못하는 고소인을 부축해 나가는 장면이 확인되는데요.
술을 많이 마셨다 보니까 둘 다 취해서 비틀거리며 술집을 빠져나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잠시였고 술을 깨려고 근처 대전공원에서 한 시간 가까이 같이 걸었고 중간에 편의점에 들러서 숙취해소제도 사 먹었습니다.
수사관님, 대전공원 방범용 씨씨티비랑 근처 대전 편의점 씨씨티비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편의점 씨씨티비는 가게 주인분께 백업 요청해놔서 수사관님께서 가면 건네줄 겁니다.
사건 다음 날 고소인에게 어제 괜찮아? 내가 실수한 거 없어? 라는 내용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셨는데 이런 메시지는 왜 보내신 겁니까?
수사관들이 자주 사용하는 압박 질문입니다. 실수라는 단어나 걱정하는 듯한 메시지를 범행에 대한 불안감의 표현, 즉 자백의 증거로 활용하려는 것이죠. 그 의도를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그건 그냥, 아니, 제가 술 많이 마셔서 실수했을 수도 있고 모텔은 처음에는 갈 생각이 없기도 했었는데 모텔도 갔고 그 안에서 스킨십도 있었고.
피해자랑 잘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으셨고 첫 만남에 모텔에 가자고 한 것이 실수였다고 생각해서 더 이상 어제 행동에서 실수한 것은 없는지 예의 차원에서 보낸 메시지라는 취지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음, 그래요? 변호사님? 그렇게 정리해드릴까요?
네.
모텔에 가게 된 구체적인 경위는 어떻게 됩니까?
고소인도 너무 피곤하다고 잠시 쉬고 싶다고 계속 먼저 얘기하고 그래서 제가 근처에 있는 모텔에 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질문과 답변이 오가며 두세 시간, 길게는 그 이상 조사가 진행됩니다. 특히 준강제 추행 사건에서는 피해자의 상태와 피의자의 의도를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피의자는 긴장된 상태에서 수사관의 날카로운 질문에 계속 답해야 합니다. 이때 변호사는 부당한 질문을 차단하고 피의자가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일관된 진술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네, 오늘 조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술한 내용이 기록된 피의자 신문 조서를 출력해 드릴 테니 꼼꼼히 읽어보시고 다른 내용이 있거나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수사가 끝나면 피의자 신문조서를 열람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이 과정은 조사만큼이나 어쩌면 조사보다 더 중요합니다. 내가 한 말과 조금이라도 다르게 기록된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수정을 요구해야 합니다.
어, 수사관님, 고소인이 술에 취한 것을 알기는 했다. 이 부분 술을 마셔서 취한 것은 알았지만 숙취해소제를 마시고 한 시간 정도 공원을 걸어 술이 깨보였다로 수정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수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서의 모든 내용을 확인하고 수정까지 마친 후에야 비로소 서명과 날인을 하고 조사가 마무리됩니다. 경찰 조사 어떻게 보셨나요? 정리하자면 첫째, 사건의 핵심은 피해자의 상태입니다. 술에 취했더라도 항거불능 상태가 아니었다는 점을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통해 일관되게 진술해야 합니다. 둘째, 씨씨티비, 메신저 대화, 카드 결제 내역 등 객관적인 증거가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미리 확보하고 진술과 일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걱정돼서 보호하려고 등의 행동이 왜곡되지 않도록 그 의도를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피의자 신문 조서의 열람과 수정입니다. 진술한 뉘앙스가 조금이라도 다르게 기재되었다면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 점들을 기억하시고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신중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 오늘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펌 비케이파트너스였습니다.